만법 유식이요 삼계 유심이로다. 만법이 다 마음작용이요 삼계가 오로지 마음이다. 내 앞에 있는 너가 진정 너인가? 그 너는 내 마음 밖에 너인가? 내 마음 안에 너인가? 우리는 보통 내 밖에 너를 상대한다 생각하지만 사실 본 적이 없다. 오로지 내 마음 안에서 알아차림의 너이다. 내 마음속에 너는 너가 맞나? 물을 위에서 내려다 보면 가만히 잔잔히 있을 땐 투명해 있어도 있는 것 같지 않다. 하지만 움직여 물결치면 물의 존재가 확연해진다. 새로 생겨난 물결이라 하여 거기에 마음 뺏기면 있던 물도 없어지지만 오히려 물의 움직임 물결을 통해 물의 존재가 더 확연해진다. 물결은 물의 드러냄. 평소 거울이 있어도 있다 할 게 없다. 거기에 물체가 비침을 통해 거울이 있음이 분명해진다. 거울에 비친 그림자에 마음을 뺏겨 거울조차 망각하는 것이 아니라 없는 듯한 거울이 그림자를 통해 거울이 있음을 더 확연하게 알 수 있게 된다. 그림자는 거울을 드러냄. 우리가 보고 듣고 생각하는 모든 것도 그걸로 인해 참나 본심을 망각하는 것이 아니라 본심의 작용으로 생겨난 오온이 바로 참나에 드러나며 존재감이 뚜렷해진다. 연은 내가 알아차린 모습에 마음을 뺏기지 않는 것이 관건이다. 그 모습은 오로지 마음작용일 뿐 모습에 대해 입도 뻥끗 말라. 감사합니다.